책이 서양에만 해도 1년에 2,500종류나 나온대요. 그래서 일부 전문가들의 견해에 따르면은 리더십 책은 읽을 필요 없다. 그 얘기가 그 얘기라서. 이런 비아냥도 듣고 있습니다, 사실은. 근데 우리 현실도 그렇고 전 세계를 놓고 봐도 이 리더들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걸 아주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 한 해에 <clears throat> 우리 정치 상황에서 리더의 자질이란 문제, 그리고 리더가 리더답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, 이런 부분들을 역사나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공부를 좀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66개의 키워드를 만들어냈습니다. 오늘부터 시작해서 워밍업 시간부터 시작해서 마칠 때까지, 우리 3기 끝날 때까지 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